이슈 여행은 미디어 비평 시간으로 여러분 곁을 찾아왔습니다. 정성을 다한 유익한 방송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오늘 방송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응답해 주실 때 품격 있는 콘텐츠로 가수 황영웅 한 사람만을 유일하게 응원하는 이슈여행 채널은 중단 없이 쉼 없이 더 힘을 얻어 나갈 수 있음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은 제공 후 7일 안에 하이프 버튼을 3번 연속 눌러주시면 됩니다. 방송 프로그램의 정보원 역할을 하는 전문가 출연자의 비율은 남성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특히 시사 프로그램의 성별 패널 구성은 남성이 여성보다 단연코 높은 것을 방송에서 종종 만나는데요. 출연자 남성 쏠림 현상 문제는 여러 연구 자료를 통해서도 문제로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 같은 성별 쏠림 문제 외에도 방송에 같은 사람의 지속적인 중복 출연 문제는 다양성의 실종에서 출발하여 과연 공정하고 객관적인가 하는 의문으로까지 제기됩니다. 시사 프로그램에 늘 같은 전문 패널 등장, 모든 예능 프로그램마다 같은 사회자와 출연자, 그리고 드라마 출연자에 이르기까지 시청자는 항상 같은 출연자를 마주하면서 피로감은 쌓여갑니다. 특정인의 과다한 중복 출연 현상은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니며 방송 제작진의 입장에서 바라본 소위 시청률이 검증되었다는 제작진의 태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러나 특정인의 방송 중복 출연 현상은 시청자의 입장에서 방송의 질을 제대로 제공받지 못합니다. 다양한 출연자를 통해 다채로운 방송 내용을 시청할 권리가 시청자에게 있으며 방송사와 제작진은 이를 마땅히 제공해야 할 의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방송 출연자 다양성의 실종은 먼저 KBS 2텔레비전의 대표 예능 살림하는 남자들, 일명 살림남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살림남의 특정 출연자는 2024년 1월에 합류하여 현재까지 오랫동안 출연 중인데요. 출연한 지 현재 1년 8개월로 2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특정 출연자만의 문제라기보다 누구라도 출연이 장기적으로 갈 경우 시청자는 식상하며 시간이 갈수록 방송 스토리는 바닥을 드러내 빈약해질 수밖에 없음을 제작진은 잘 알 것입니다.
최고 시청률은 7%대였으나 최근 방송에서는 제일 낮은 시청률 3%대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시청률 하락은 출연자가 오랜 기간 동안 보여주는 스토리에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MBN 현역 가왕의 경우에는 여자 현역 가왕에 비해 남자 현역 가왕의 주목도와 화제성은 비교적 뜨겁지 않았습니다. 여자 현역 가왕의 경우에는 현역 가수이지만 방송에서 비교적 볼 수 없었던 새 얼굴들이 등장하였습니다. 그러나 남자 현역 가왕은 경연방송에 반복하여 등장했던 가수들이 대부분이라 참신성에서 시청자의 마음을 활발히 움직일 수 없었죠. 드라마이든 예능이든 신선함과 참신성이 수반될 때 시청자의 주목을 끌 수 있습니다. 특정인의 중복 출연과 지나친 장기 출연은 다양성 구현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방송 제작진은 이슈여행의 오늘 방송 프로그램의 출연자 다양성의 실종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노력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특정 연예인, 특정 가수의 방송 출연 쏠림 현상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방송 프로그램은 참신성과 신선한 가수가 출연함으로써 시청자에게 다가갈 때 보편성과 다양성이 제공되어 해당 방송에 식상하지 않고 흥미와 관심이 높아집니다. 방송사와 제작진은 출연자 다양성 구현에 앞장서 주시길 촉구합니다. 2011년 12월 1일에 JTBC, TV조선, 채널A, MBN 등 종합편성 채널이 개국했습니다. 종합편성 채널의 개국을 앞두고 당시 채널 증가는 시청자의 시청권을 보장하고 프로그램 콘텐츠의 다양성을 여론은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14년이라는 결코 적지 않은 시간이 흘렀음에도 시청자가 보장받아야 하는 다양성은 확보되지 못했습니다. 지상파와 종합편성 채널 모두 동일하거나 유사한 포맷 구성으로 각각의 채널 차별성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특정 채널에서 반응이 좋았다면 유사한 포맷 구성의 방송 프로그램이 우후죽순 여기저기 탄생되는 것이 오늘의 방송 현실입니다. 방송을 이끌어가는 출연자 역시 늘 같은 인물입니다. 이로써 오늘날 텔레비전이 시청자에게 외면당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이슈 여행은 평소에 TV를 잘 보지 못하지만 가수 황영웅의 열렬한 팬이 되고 그를 응원하는 유튜브를 운영하다 보니 TV를 더 보지 않게 되었죠. 꼭 봐야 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유튜브에서 해당 방송을 찾아보곤 합니다. 어쩌다 주말에 TV 채널을 돌리다 보면 늘 같은 얼굴의 진행자, 그리고 가요 프로그램에 단골처럼 등장하는 같은 가수의 같은 노래를 마주합니다. 드라마도 자주 보던 배우가 여전히 등장합니다. 이처럼 방송 모든 장르에서 나타난 출연자의 중복 현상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출연자 섭외에서 새로운 시도를 하지 않고 안전을 추구하려는 제작진의 안일한 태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새로운 얼굴을 발굴해서 새롭게 시도하는 것이 제작진들의 입장에서는 불안한 모험이라고 생각하니 출연했던 기존 출연자를 반복해서 등장시킴으로써 안전한 패턴을 유지하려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방송 프로그램의 질은 늘 제자리 걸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출연자가 새로운 얼굴이 아니므로 프로그램 내용 또한 늘 똑같은 스토리와 구성이 반복됩니다. 방송 프로그램을 이끌어가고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은 바로 출연자가 누구인가에서 결정됩니다. 독보적인 중저음 보이스 가수 황영웅을 발굴한 불타는 트롯맨에서 그 해답을 찾습니다. 2022년 12월 20일에 시작하여 2023년 3월 7일에 막을 내린 MBN 불타는 트롯맨 시청률의 견인차 역할은 가수 황영웅이었습니다. 이슈 여행이 가수 황영웅의 팬이라서가 아닌 전문가 시각에서 분석한 결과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경연방송에서 시청자의 시청 동기와 시청 이유는 참가하는 출연자에게 전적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는 바로 경연방송에서 승자를 가리키는 국민응원 투표를 통해서 나타나는데요. 국민응원 투표에서 가수 황영웅의 라이벌은 보이지 않을 만큼 그는 매회마다 1위를 차지했습니다. 불타는 트롯맨을 TV 앞에서 지켜본 당시 많은 대중은 새 얼굴인 가수 황영웅의 참신성과 신선한 참가자의 등장에 주목했고 그의 놀라운 가창력에 화제성이 폭발하여 뜨거운 국민응원 투표 열기로 이어진 것입니다.
따라서 가수 황영웅은 시청률 상승의 주인공이었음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므로 대중가요의 중심과 트로트 가요계에 매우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로 그에게 손을 내밀어야 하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황영웅님 스스로 공연과 음원 발매에 주로 집중하겠다는 계획을 우선 중점으로 두고 실천해 왔기에 TV 무대에 서지 않고 있는데요. 황영웅님은 자신을 그동안 아끼고 사랑해준 팬들에 대한 보답으로 공연을 통해 직접적으로 팬들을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성큼 다가온 전국 투어 콘서트를 먼저 잘 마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타이밍 맞게 보다 더 많은 대중들과 TV 무대를 통해 만나도록 적극적으로 직진하시길 소망합니다. 방송사와 제작진의 새로운 선택, 그 해답은 가수 황영웅입니다. 그는 아티스트로서 독보적인 목소리를 수반한 풍부한 성량과 가창력은 기본이죠. 뛰어난 말솜씨와 인간미까지 더해진 아티스트라는 것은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단순히 대본에만 의지한 말솜씨가 아니라 순발력이 요구되는 방송에 아주 안성맞춤인 가수 황영웅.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는 무궁무진한 유머를 장착한 아티스트입니다. 상남자인 듯해도 속마음은 무척 여리고 순수한 가수 황영웅. 훈훈한 인간미까지 더해져 그를 마주하면 마음속에서 몽글몽글 행복이 피어납니다. 공정하지 못하고 왜곡된 유튜브 방송. 직접적인 확인 없이 그대로 옮기고 베끼기에 몰두했던 언론. 마녀사냥으로 앞장섰던 여론과 대중의 잘못된 부정적 시선. 이슈 여행은 결코 잊지 못합니다. 아니, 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잊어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뒤로하고 트로트의 새로운 영웅에게 오직 집중합니다. 우리 팬덤은 가수 황영웅의 미래를 향해 그와 함께 뚜벅뚜벅 직진합니다.